예, 이제 일 번입니다. 그 화재 조사관의 책무가 아닌 것은 했는데, 뭐 일 번 전문적 지, 그 지식 습득, 이 번 능률적이고 효율적으로, 어, 수행한다, 삼 번 조사관은 그 직무와 관련된 관계인 등의 민사 분쟁에 개입한다. 어, 개입하면 안 되겠죠. 뭐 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은 뭐 전문 기술 배운다. 예, 답은 삼 번입니다. 절대 뭐 민사 분쟁에 뭐 개입하고 그런 건 아니고 객관적인 그런 그 중립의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문제, 예, 이 번입니다. 폴리우레탄 벽체를 관통하는 단위 면적당 열 유동률은 약 몇, 어, 와트 per 메터 제곱인가? 그래서 뭐 여기 열 전도율이 있고 벽의 두께는 뭐 있고 온도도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 때 그 물론 이제 열 유동률이라고 해서 뭐, 뭐, 뭐 공식 자체는 뭐 거기 뭐 풀이처럼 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뭐 L분의 뭐 K에 뭐 이렇게 이제 열 유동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여기 이제 온도차 이제 델타 T죠. 델타 T 요렇게 있는데, 이걸 뭐 공식으로 외워도 되고 하는데, 사실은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단위를 보시면은 단위를 맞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주어진 어떤 인자를 가지고 내가 공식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단위를 내가 맞춰보겠다. 이건 이제 어떤 문제든 이런 식 그 계산에 있어 가지고 나오면은 혹시나 내가 공식을 못 외우고 있다 하더라도 이제 여기 단위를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 음 여기는 와트 per 미터, 미터에 이제 K가 되고 벽의 두께는 이렇다. 이 단위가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 되겠습니까? 와트 미터 제곱인데 지금 단위가 나오려면 와트의 미터 per, 아, 미터, 그 다음에 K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분모에 다시 메타 제곱이 있으려면 분모에 또 메타가 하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분모 쪽에 K니까 그 K가 여기에는 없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K가 곱해져야 된다 이거죠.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든 이렇게 보시든 뭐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이제 어 벽의 두께는 영 점 영오 미터, 그 다음에 얘가 영 점 영사, 아, 영 점 영삼사, 그 다음에 뭐 온도는 델타 T 하면은 이제 삼십, 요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하시면 어, 답은 뭐 이십 점 사 어, 와트 per 메타 제곱 이렇게 에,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계산 문제가 나오면 이런 단위를 보고도 뭐 내가 공식을 못 외워서 이 문제는 점프한다 이게 아니고, 음, 이렇게 단위를 내가 맞춰서 문제를 풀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알고 뭐 그냥 어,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삼 번입니다. 화재 조사 시 조사관이 분석한 데이터를 토대로 화재 확산, 발화점의 규명, 화재 원인 등에 대한 가설을 어, 만들어내는 거죠. 자, 이걸 가설을 만들어낸다. 즉 그 말은 어떤 요런 데이터가 이렇게 쭉쭉쭉 있고 나중에 어떤 가설 또는 이 어떤 결론을 만들어낸다. 요런 걸 우리는 이제 귀납적이다, 그 귀납적인 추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인데 어 이제 이것과 이제 거꾸로 가설을 먼저 그 일단 세우고 그걸 검증을 해 나간다. 그러니까 가설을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이걸 검증을 한다. 이렇게 되면 그 반대의 과정으로서 우리는 이것을 또 연역적 추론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삼 번의 답은 그 동그라미 삼 번 귀납적 추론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 사 번입니다. 화재 plume에 의해 수직 벽면에 생성되는 패턴이 아닌 것은 어, V 패턴, U 패턴, 모래시계 패턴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수직적으로 이렇게 나타나죠. 뭐 불이 났었을 때 이렇게 에, 어떤 벽면이라든가 이게 수직 벽면이니까 그런 건데 답은 사 번입니다. Rainbow effect pattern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뭐 잘 아시겠지만 뭐 이제 바닥 같은 데에 이런 유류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그 있게 되면은 그게 이제 그 만약에 이제 소화수 같은 걸 이제 뿌렸을 때 이렇게 꼭 그 무지개 색깔처럼 막 이렇게 어 나타나는 그런 걸 우리는 rainbow effect pattern이라 하고, 이것은 이제 바닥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사 번. 예, 오 번. 물질의 환원 반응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뭐 산소를 잃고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자, 요거는 이거 내용을 보기 전에 우리가 뭐 산화 환원 반응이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하나만 외우면 되거든요. 기준을 우리가 산화로 외운다. 그러면 산화는 어, 산소와 또 산화수 둘 다 산자죠, 그죠? 요 산화수는 이게 이제 증가를 한다, 이것이. 뭐 얻는다, 뭐 산화수 증가다. 어쨌든 얘는 이제 플러스적인 그런 측면일 때 우리는 어, 산화수, 그 산화라 그러고, 전자나 수소는 그 이제 둘 다 이제 잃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얘는 그래서 이제 이 반대가 우리는 환원이 되겠죠. 그래서 환원의, 환원 반응에 관한 설명 중인데 일 번 산소를 잃는다 맞고요. 이 번 전자를 얻는다. 그 다음에 수소와 결합한다. 답 사 번님, 어, 답은 산화수가 증가하는 반응이 증가가 아니고 감소다 라고 합니다. 어쨌든 요거 하나 기준을 잡아 가지고 산산산은 플러스고 전자와 수소는 이제 그 마이너스가 되는 걸 우리는, 우리는 산화 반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육 번 화재 현장에서 조사관의 자세로 틀린 것은 틀린 것은이네요. 뭐 답은 바로 뭐 보이죠. 일 번입니다. 일 번. 뭐 개인의 민사관계에 적극 관여해야 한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절대 관여를 하면 안 됩니다. 일단 최대한 관여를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다음 이 번은 뭐 부당하게 뭐 권리를 침해하고 자유를 제한하지 않도록, 그죠? 기술적으로 타당성이 입각 조사, 그 다음에 사 번 화재조사를 물적 증거를 객체로 과학적인 방법, 그렇습니다. 합리적으로 사실을 규명해야 한다. 답은 적극 관여, 어, 하면 안 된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가정용 엘피지 보일러 배관에서 엘피지가 누출이 되어서 폭발이 발생하였다. 발화 원인으로서 화재의 사유서 중 가장 집중해서 조사해야 하는 것은, 이건 누출이 되어서 폭발이 발생을 했는데 이건 그냥 가연물이죠. 예. 우리가 이제 이런 거에서 가장 집중해서 조사를 해야 되는 거는 그냥 가연물이다. 어, 뭐 이미 다 얘기가 되었죠. 그죠? 뭐 이렇게 누출이 되었다 이런 거 해가지고 이미 다 얘기를 해놨고, 이게 그 폭발이 이미 되었죠. 그죠? 되었다는 것 자체가 그 산소가 어느 정도 농도에 있다 이런 게 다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폭발을 했으니까 이제 자립해서 연쇄 반응이 일어났겠죠. 그게 이제 어, 어떤 가연물에 붙어 가지고 이렇게 발화가 되었는지 하는 거, 그거를 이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어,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팔 번 소방의 화재조사에 관한 법률상 화재조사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법률상이라고 또 했습니다. 일 번 소방관서장은 화재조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라도 관계인에게 보고 또는 자료 제출을 명할 수 없다. 필요한 경우인데 당연히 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아, 옳은 것은이죠. 예, 예, 예. 예, 명할 수 없다. 예, 틀렸고. 이 번 소방관서장은 수사기관의 장이 방화 또는 실화 혐의가 있어서 이미 피해자를 체포하였을 경우 그 피의자에 대해서는 조사할 수 없다. 당연히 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삼 번 화재조사관은 화재조사를 수행하면서 알게 된 비밀을 언론에 공개해야 한다. 공개하면 삼백만 원 벌금이 어, 내야 됩니다. 사 번 소방관서장은 방화 또는 실화 혐의 인정되면 지체 없이 경찰서장에게 그 사실을 알려야 한다. 예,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옳은 것은 사 번입니다. 예, 구 번 구획실 화재 현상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Flame over나 roll over는 flashover에 선행, 그, 선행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어, 뭐 일반적이다. 예, 일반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맞는 설명이고, 이 번 flame over나 roll over 이후에는 반드시 flashover가 일어난다. 반드시라고 했는데 어, 꼭 그 일어난다 이렇게는 볼 수가 없습니다. 삼 번 화재가 성장하면서 복사열이 화재를 지배하게 한다. 아, 맞고, 사 번 환기 지배형 화재의 경우에는 그 고온가스층의 미연소 열분해물과 일산화탄소의 수치가 증가한다. 그렇죠. 일산화탄소 수치가 증가한다. 답은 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목재의 탄화 모양과 형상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이제 우리가 아셔야 될 게 목재는 항상 그 이제 타면은 넓고 깊게 이렇게 탄다, 이렇게 아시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탄화된 골은 폭이 좁고 얕다 했는데 바로 틀렸죠. 그 다음에 이 번은 어, 표면은 요철부가 많고 거칠어진다. 삼 번 표면이 박리와 회화를 반복한다. 그죠? 이제 막 그 제도되고 하는 게를 이제 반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연소가 계속되면 타서 가늘게 되고 박리되어 소실되어 간다. 예, 맞는 설명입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발화부 주변의 일반적인 연소 현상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발화부를 향해 소락되거나 어, 도게 된다. 그렇겠죠. 어, 이쪽을 향해서 이렇게 만약에 뭐 불이, 불이 이렇게 막 나, 이제 막 났는데 불이 막 이렇게 났었을 때 막 어떤 뭐 물건이나 뭐 나무 같은 게 있다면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겠죠. 그래서 도게 된다. 그 다음에 이 번 발화부와 가까울수록 탄화 심도가 깊다. 이것도 어, 맞는 설명이고, 삼 번 목재 표면에 발생하는 균열은 발화부와 가까울수록 골이 넓고, 어, 굵어진다. 이게 이제 그 약간 설명상에 또는 이제 표현상에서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이게 골이 넓고 이제 굵어진다기보다는 좀 깊어진다. 이렇게 깊게 된다, 뭐 깊어진다, 이런 표현이 맞는 설명입니다. 그 다음 사 번, 발화부는 비교적 밝은 색을 띠며 발화부와 멀어질수록 어두운 빛을 나타낸다. 예, 이것도, 어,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십이 번, 얇은 고체 가연물에서 정방향 화염 확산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우리가 이제 저기 정방향이다 이러는데, 자, 정방향이다 이러면 이제 위로, 그다음에 뭐 빨리, 요, 요게 이제 키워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단 요 정도 키워드를 가지고 문제를 보겠습니다. 일 번, 얇은 고체 가연물에서의 정방향 그 화염 확산은 위로 퍼진다. 예, 맞는 말이고, 이 번, 커튼 위로 화염이 퍼지거나 종이 위로 화염이 퍼지는 것이 대표적인 예이다. 이것도 맞는 설명이고요. 삼 번, 화염 확산 속도가 역방향 화염 확산보다 느리기 때문에 에, 활발하게 타는 지역이 매우 짧다. 이게, 이게 이제, 어, 이 설명 자체가 역방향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둘 다, 어, 틀린 부분이 나오고, 사 번, 어, 빨리 발화되지만 빨리 연소되기 때문에, 어, 가연물 두께에 따른 화염 확산 속도의 변화 추이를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다. 예, 이게 이제 맞는 설명입니다. 이 부분도. 그래서 어쨌든 요 키워드, 항상 우리가 객관식 문제를 그 문제를 준비를 함에 있어서는 이 키워드 위주로 이제 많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다음, 어, 십삼 번 문제입니다. 화재 조사 전담 부서에서 갖춰야 할 감식기기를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 절연저항계, 복합 바스 측정기, 슈미트 해머, 디지털 평형 풍속 기록계. 자, 이제 이게 감식기기가 있고 우리가 이제 기록기기가 있는데, 지금 여기 요 사 번 라, 어, 라 디지털 평형 풍속 기록계는 우리가 이제 이게 이제 기록용 기기다 이렇게 해서 지금 감식기기는 다 가나다 다 맞습니다. 절연저항기라든가 뭐 이런 건데, 이제 참고로, 어, 하자면은 뭐 우리가 이제, 어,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감식이다 이러면은 현장 위주, 그러니까 현장에서 이렇게 서는 뭐 휴대용 이런 것들이 많이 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따졌을 때 뭐 가나다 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도 우리가 이제 감식기기를 어, 이 문제는 고를 수 있다. 그래서 답은 지금 가나다인 답은 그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십사 번. 가연물의 최소 착화 에너지에 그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어, 최소 착화 에너지, 예. 자, 압력이 높을수록 최소 착화 에너지는 높아진다. 아니죠. 낮아지죠. 그러니까 힘이 처음에 이게 말 그대로 최소 착화 에너지니까 압력이 높으면은 그러니까 조금만 우리가 에너지를 주더라도 빨리 이렇게 그 이제 가연물이 이제 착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최소 착화 에너지는 이제 압력이 높으면 낮아진다. 온도가 높을수록 최소 착화 에너지는 낮아진다. 예, 이게 맞는 설명입니다. 그다음에 가연물의 종, 삼 번 종류에 관계없이 최소 착화 에너지는 일정하다. 그렇지 않고요. 사 번 혼합된 공기의 산소 농도에 관계없이 최소, 어, 최소 착화 에너지는 어, 일정하다. 이게 틀렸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금속의 용융점, 뭐 낮, 낮은 것에서 높은 것 순으로 옳게 나열된 것 했는데, 우리가 이제 많이 나오죠. 이 문제는 아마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고 이전에도 많이 나왔는데 몇 가지 중요한 거를 좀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구리다 그러면 왠지 구리니까 천, 원래는 이제 구리 같으면 구십인데 사실은 이게 천팔십삼 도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외울 때는 그냥 우리가 구리구리 해서 백구이다 이 정도로 외워놔도 돼요. 이제 시험용으로는. 그러니까 아, 뭐 쉽게는 뭐 이렇게 외워놔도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납은 우리가 이제 보통 그 이제 납땜을 할 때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이게 삼백 도씨 정도, 이게 지금 현재 이 문제에서는 아마 제일 낮을 걸로 봐지고, 그 다음에 알루미늄은 루 이러니까 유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래서 이게 육백육십 도씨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철은 일오삼공 도씨. 이제 뭐 참고로 음, 철 말고 이게 한 번씩 자주 나오는 게 그 이제 스테인리스, 그 스테인레스인데 그거는 일오이공인가, 어, 일오이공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이 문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나로 시작을 해야 되고, 나, 다, 그 다음에 가라겠죠. 답은 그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십육 번 메탄의 연소 범위로 옳은 것은, 메탄 하면은 오십오죠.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어, 답은 이 번이고 사에서 칠십오는 이 수소죠, 수소. 그 다음에 이일구 하면 프로판입니다. 육 점 칠 삼십육은 잘 나오지 않는 숫자인데, 예, 답은 어쨌든 메탄 같은 경우는 오에서 십오, 요거, 음, 요 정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십칠 번. 자, 화재 현장에서 발견된 유리의 파괴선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했는데, 자, 일 번 A는 B보다 선행되었다. 자, 이게 이제 어떻게 판단하느냐면, 이게, 이게 B가 이렇게 B가 있고 A가 있는데 B가 막힌 거거든요. 이렇게 이동을 하다가 A에 막힌 겁니다. 그 말은 A가 먼저 선행되었다. 이게 맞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보시면 C 같으면 B에 막혔고 D에도 막혔죠. 그 말은 C가 가장 지금 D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B는 C보다 선행되었다. C는 어 그래서 이제 틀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삼 번이네요. 삼 번. C는 지금 현재로 봐서는 가장 늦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B하고 D는 어떤 선후 관계냐? 그건 지금 현재로서는 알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선후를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예, 다음은 이제 십팔 번입니다. 인화성 액체 가연물의 연소에 의한 화재 패턴이 아닌 것은 했는데, 인화성 액체 가연물이죠. 답은 뭐 우리가 잘 아는 거 뭐 포고나 도넛, 뭐 고스트 마크 패턴 뭐 이런 것들은 뭐, 어, 다 액체고 제트 패턴. 예, 이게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제트 패턴. 다음 십구 번입니다. 소방의 화재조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소방관서장이 화재조사를 실시할 때 조사사항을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 어, 자, 일 번 대응활동에 관한 사항, 이 번 화재 진화 기술에 관한 사항, 다, 아, 가나 다 화재로 인한 인명, 재산 피해 상황, 그 다음에 라, 화재 발생 건축물과 구조물, 화재 유형별, 화재 위험성 등에 관한 사항입니다. 자, 이제, 어, 화재 조사를 실시할 때 조사 사항이죠. 뭐 이건 답은 진화 기술 개발, 요건 아니겠죠. 그리고 이게 지금 화재 조사를 실시할 때 조사 사항인데, 진화 기술 개발 이거는 하고는 조사 사항하고는 일단 그 상관이 없다. 그래서 답은 가다라. 예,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이십 번. 자, 분리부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가 이제 분리부 하면 이게 뭐 이 현상은 우리가 뭐 액체 가열물 뭐 이렇게 하면 엄청 많이 나오는 그런 건데, 어, 이게 이제 주변에서 어, 열이 이렇게 많이 이제 그 이제 수열을 받아 가지고 어떤 그 경유, 그러니까 그 기름통 같은 데서 어, 막 이렇게 나중에는 이제 그 열이 축적이 돼 가지고 이렇게 그 폭발을 하는 그런 현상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답은, 그러니까 옳은 것은인데 일 번 어, 보면은 분무된 상태에서 폭발한다. 이건 분무 폭발이죠. 이건 분무 폭발 말 그대로. 이 번 대량의 가스가 대기 중에 떠다니다가 뭐 이렇게 된다. 이건 이제 전기 온 뭐 폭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삼 번 음속보다 빠른 연소 속도로 이동한다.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이게 이제 음속보다 빠른 이게 폭갱이라고 얘기하죠. 폭갱. 답은 뭐 그러면 사 번이겠네요. 주변에 가열이 되어서 액화가스가 급히 증발 팽창해서 탱크가 폭발한다. 답은 어, 사 번이 되겠습니다.